큰 것 같은데. 맞아요? 울리는 거 아니에요? 자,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전도서 7장 1절에서 10절인데요. 지혜자의 교훈. 전도서는 그 솔로몬이 지었는데, 솔로몬이 젊었을 때는 아가서를 지었고 중년의 때에는 그 잠언을 지었어요. 잠언은 자기계발서와 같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 다음에 말년에는 전도서를 지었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인생을 다 살고 내가 지혜도 정말 누구 못지않게 가졌고 권력도 가졌고 부도 가졌고 명예도 가졌었는데, 그럼 내가 살아보니까 인생이 이렇더라 하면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전도자가, 지혜자가 어떤 교훈을 주는지 한번 같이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전도서 7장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자, 여기 보니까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이름이라는 것은 우리가 살면서 이름을 낸다 이런 말을 하죠. 그래서 사람은 죽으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 이름을 남기는 거, 내 이름을 알리는 거, 그런 것이 좋다. 이 말은 명예가 기름보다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기름은 올리브 기름을 말하는데 이 기름을 통해서 향수를 만들죠. 그래서 중동 지역에는 기름을 많이 사용했고, 그다음에 죽은 그 시체에 이 기름을 많이 발라서 부패를 방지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좋은 기름, 비싼 향수보다 아름다운 신앙의 향기를 내는 게 더 좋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제가 몇십 년 전에 그 이집트에 그 여행을 갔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졸업여행을 가서 성지순례처럼 갔는데, 이제 저녁이 되면은 한 6시쯤 되면 일정이 끝나요. 그러면 뭐 할 일이 없으니까 막 친구들끼리 모여서, 동기들끼리 모여서 이제 그 쇼핑하고 투어합니다. 그 시내. 근데 그 숙소 가까운 곳에 향수를 이렇게 파는 데가 있었어요. 근데 거기는 원료를 팔아요. 그래서 중동에는 향수 원료를 많이 팔고, 그다음에 프랑스나 이태리는 향수를 가공하는데 발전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종류의 그 향수 원료가 있는데 지금도 있어요. <laughs> 아직 덜 써갖고. 그러면서 매일 저녁마다 거기 놀러 가갖고 막 구경하고 또 막 발라보고 막 그랬는데, 그 주인 아저씨가 내가 마음에 들었나 봐요. 낙타 몇 마리를 주면 살 수 있냐 이렇게 말해갖고 굉장히 재밌었던 그런 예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여자를 데리고 오면은 낙타를 주고 데리고 오고, 중동 지역에는 그 일부 닫혀지잖아요. 그러니까 그 동료들이 굉장히 막 나 놀리고 막 그래갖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그런 비싼 그 향수나 비싼 그 기름보다 이름, 좋은 이름, 그러니까 명예를 남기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뒤에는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좋다. 그래서 죽는 날이 태어나는 날보다 이렇게 좋다고 말하는데, 사람들은 죽음을 생각할 때는 이제 모든 것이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죽음은 좀 두려움의 대상, 또 이제 허무함의 대상, 막 이렇게 헛됨의 대상, 막 이렇게 죽음을 생각하죠. 그래서 죽는 것보다 사는 것을 더 선호하는 그 성향이 있죠. 그런데 태어나서 죽는 날까지 많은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 시간에는 사계절이 있죠. 봄이 있고 또 지나면 여름, 봄에는 새싹이 나고 여름에는 그 모든 새싹이 자라서 열매를 막 이렇게 숙성시키는, 성숙시키는 계절이 있고, 가을에는 그 열매가 익어서 우리가 추수를 하고, 겨울이 되면은 열매를 추수하면서 그 모든 낙엽이 지고 떨어지는 그런 한 해가 우리 인생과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새싹이 움트는 봄과 같은 우리가 젊음의 시절이 있고, 그다음에 여름같이 열심히 일해갖고 어떤 그 결과를 내기 위해서 땀 흘리면서 일하는 그런 열정을 갖는 그런 또 시간이 있고, 그 다음에는 추수하는 시간, 이거는 한 30, 40대, 50대까지 이렇게 인생에 자기가 투자해서 일을 해서 결실을 맺는 그런 시기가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이후에는 우리가 이제 인생을 마감해야 되는 그런 마지막을 생각해야 되는 또 시간이 온다. 그게 노년기일 수도 있죠. 그런 시간이 오는데 말씀은 죽는 날이 탄생하는 날보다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 이렇게 말하죠. 근데 사람들은 죽는 것보다 이렇게 열심히 또 즐겁게 사는 것을 더 선호하죠. 그러면서 왜 그러면 죽는 날이 더 <clears throat> 낫다고 얘기하냐 이렇게 보면은 그 바울이 성경에 보면 바울이 이런 말이 나와요. 여기 나오죠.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어 있다 이렇게 바울이 말하죠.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어요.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 감옥에 갇혔는데 그 둘 사이에 끼었다는 것은 내가 살아야 할지 내가 죽어야 할지, 내가 사는 것을 택해야 될지 죽는 것을 택해야 될지 지금 고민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바울이 고민이 너무 많았어요. 이제 감옥에 있으니까 내가 살 수 있는 확률보다 사형이 처해지는, 그래서 죽는 결과가 나오는 것이 확률이 더 높은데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되느냐, 삶과 죽음의 사이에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차라리 세상을 떠나는 것이 좋다. 왜냐하면 그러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나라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니까 그때가 그 죽음을 선택하는 것이 더 좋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 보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죽는 날보다 살기를 원하고 삶을 선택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왜 죽는 날이 더 좋으냐? 죽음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을 말한다는 것을 여기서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우리 인생은 강건하면 70이나 80, 요새 뭐 100살까지 산다고 하는데 100살보다 이후를 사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죠. 그러니까 우리는 언젠가는 죽는다. 또 우리는 한계를 가진 인생을 살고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생각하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살 수 있는 기회보다 내가 죽는 기회를 선택할 수 있으면 내가 그 기회를 잡겠다. 왜냐하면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가니까, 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은 예수님 안에서 내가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거할 수 있으니까 그것이 더 좋다 이렇게 선택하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삶보다 죽음을 선택하기를 원하는 것은 바울이 천국을 봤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내가 3층천에 갔다 왔다 하면서 간증하는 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무수한 고통과 어려움을 겪었는데 천국에 가보니까 이 땅의 삶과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더 좋은 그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경험하니까 여기서 사는 이 삶은 내가 끝낼 수 있으면 이게 더 좋겠구나 하는 것을 바울이 알고 있는 거죠. 자, 우리가 천국을 경험할 수 있다 할 수 있으면은 이 땅의 삶에 이렇게 집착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계시록에 보면은 우리가 요한처럼 하나님 나라에 이렇게 삼층천에 가지 않아도 또 요한처럼 또 바울처럼 그렇게 환상으로 하늘나라를 보지 않더라도 계시록에 다 하나님께서 천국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시록을 읽으면 바울처럼 천국을 볼 수 있고 요한처럼 천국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의 소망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소망이 저 하나님의 나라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게 훨씬 좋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은 죽는 날이 출생하는 것보다 낫다. 왜냐하면 그 이후에 또 다른 영원한 시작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계시록 21장 4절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계시록 24장 21장의 마지막이 있거든요. 거의 거기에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 그 영원한 나라는 모든 눈물, 우리가 그 여러 가지 눈물이 있죠. 기쁨의 눈물도 있고 슬픔의 눈물도 있고 또 아픔의 눈물도 있고 막 이렇게 쓰라린 눈물도 있고 이별의 눈물도 있고 막 그런 눈물이 있잖아요. 그런 인생의 어떤 여러 가지 그 어려움들, 그래서 흘리는 그 눈물 다 닦아주는 곳이다. 그다음에 다시 사망이 없다. 그 하나님의 나라에는 죽음이 존재하지 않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애통하는 거, 곡하는 거, 또 아픈 거, 우리 인생에 아픈 것 때문에 힘겨워하는 사람 많잖아요. 오래 살더라도 어떤 질병을 가지고 있으면은 기쁘지가 않아요. 행복하지가 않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 나라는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다. 그다음에 처음 것들, 이 세상에 있는 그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간다. 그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고 영원한 나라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죽는 날이 더 좋구나. 그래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 이후에 또 다른 영원한 시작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면서 죽음을 묵상하는, 그래서 내 인생이 언젠가는 끝날 수 있다, 한계를 가진 인생이다라는 것을 기억하면 또 이 땅의 삶을 그렇게 욕심과 집착을 가지지 않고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도자가, 지혜자가 인생을 많이 살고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이거예요. 죽음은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죽음은 또 다른 시작이다. 이렇게 맞이해서 죽음을 생각하고 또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가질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는 것보다 죽는 것도 아름답다 하는 것을 준비해서 꼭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생명을 주셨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가는 날도 하나님의 작정에 있잖아요. 그래서 오는 데는 순서가 있지만 가는 데는 순서가 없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날만큼은 우리가 기쁘게 살지만 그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또 다른 시작과 세계가 열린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 다음에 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여기 보니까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 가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슬픔은 삶의 깊이를 더해준다 하는 것을 말하죠. 초상집에 가면은 거기에는 눈물이 있고 또 절망하고 슬퍼하고 애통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잔치집에 가면은 우리가 뭐 생일 잔치, 그다음에 뭐 결혼 잔치, 또는 뭐 어르신들 또 나이가 들면 여러 가지 잔치를 우리가 벌이죠. 그 잔치에는 음악이 있고 흥겨운 음악이 있고 그 다음에 춤도 있고 즐거움도 있고 웃음이 피고 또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음식을 먹는 그런 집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초상집보다는 잔치집이 더 좋고 잔치집에 가서 즐겁게 사는 것을 더 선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초상집에 가는 것이 더 좋다 이렇게 말하죠. 그것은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그 초상집에 가면은 생각을 많이 하게 되죠. 아, 묵상하게 되면서 그래, 인생이 별거 없지. 이렇게 살다가 우리도 다 하나님 부르시면 가야지. 우리는 한계를 가진 그런 사람이다 이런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겸손하게 돼요. 욕심을 갖지 않게 되는 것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끝이 다 여기 있다. 그 다음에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 그런 초상집에 가서 인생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삶의 의미를 반성해보는 그런 것을 우리의 마음에 두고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죠. 그 다음에 3절에 보니까 슬픔이 웃음보다 낫다. 이건 다 우리가 추구하지 않는 건데 전도자는 이렇게 반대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초상집, 그 다음에 죽음 이런 것을 묵상하라. 뭐 그것이 더 낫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슬픔이 웃음보다 또 낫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그 슬픔은 얼굴에 근심을 주는데 그 근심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묵상하면서 이렇게 생각해봤어요. 요새는 MBTI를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슬픔은 I 성향, 약간 내향적이고, 웃으면 이렇게 즐겁고 호탕하고 막 이런 거는 E 성향이 강하다, 외향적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외향적인 사람도 슬픔을 생각하고 내향적인 사람도 슬픔을 생각하지만 그렇게 슬픔은 약간 우울 기질일 수도 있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정유정 작가에 대해서 이제 매력을 느끼고 있는데, 그 정유정 작가가 우리나라에서 그 베스트셀러 작가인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그 자존감을 높이라는 그런 강의도 많고 다 사람들이 자존감 얘기를 많이 하는데 꼭 자존감이 높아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왜 그렇게 생각하시냐 이렇게 했더니 나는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존감이 낮아서 그 자존감이 낮아서 막 높이려고 노력하지 않고 그 낮은 자존감은 약간 자기를 내면을 이렇게 들여다보게 하거든요. 그래갖고 혼자 생각을 많이 하고 책을 많이 읽게 하고 글을 쓰는 훈련을 막 글을 쓰는 작업을 하게 되고, 그래서 자기 세계에 깊이 빠지게 되는 좋은 유익한 점이 있었다. 그래서 꼭 자존감이 낮은 게 나쁘지 않다. 그래서 어떤 깊이 있는 자리에 서는 사람이 약간 이렇게 우울질 기질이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속에서 자기 생각이 깊어지고 거기서 삶을 많이 생각하게 되고, 그러니까 그것을 통해서 글을 써내고 하는 어떤 전문적인 깊이에 있는 자리에 들어가지 않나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슬픔이 이제 얼굴의 근심인 건데 마음을 유익하게 한다 하는 것은 인생을 깊이 있게 생각하기 도와주기 때문이다. 그래서 웃고 즐기면은 그때 끝나지만, 아, 나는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까? 내 인생은 왜 이래야 될까? 하면서 막 그런 생각을 많이 하다 보면 이제 생각이 깊어지면서 삶의 어떤 깊이를 더 깨닫고 알게 되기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슬픔은 삶의 깊이를 더해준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성경에 보면은 어리석은 부자에 대해서 나오고 있어요. 부자가 이제 농사를 많이 지어갖고 이제 열매를 많이 걷어서 창고에다 가득가득 양식을 채웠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내 영혼아, 이제 먹고 마시고 쉬자. 내 창고에 양식이 가득하니까 이제는 즐기는 시간만 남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어리석은 부자는 이 마음이 초상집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잔치하는 곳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기가 그 많은 그 재산과 어떤 그 열매들을 가지고 매일매일 잔치를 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잔치하면서 그 인생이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 줄 알고 기대했던 거죠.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가 그렇게 창고에다 양식을 많이 싸두었지만 오늘 밤에 내가 네 생명을 데려간다면 그 창고에 많은 그 양식은 다 누구 것이 되겠느냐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부자가 그 많은 재산을 가지고 영원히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삶을 누릴 줄 알고 생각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거 어리석다. 너 생명을 준 분도 하나님, 너에게 생명을 준 것도 하나님이고 그 생명을 오늘 밤이든지 내일든지 걷어가기로 작정하신 분도 하나님인데 그 생명을 걷어간다면 네가 그 많이 쌓아놓던 재산과 부가 너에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그런 깊이 있게 인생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곳에 마음도 두고 우리의 걸음도 두고 너의 인생을 깊이 있게 생각해봐라. 그래서 너의 도움이 어디서 오는지, 누가 너를 도와주는 사람인지 생각해서 너의 인생을 좀 더 깊이 있게 살아라 하는 것을 여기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슬프고 힘들다고 내 인생은 왜 이렇게 우울할까라고 고민하지 말고 그런 시간들이 여러분의 삶의 깊이를 더해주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슬픔은 삶이 깊이를 더하듯이 여러분이 그런 시간을 통해서 삶의 깊이를 더 깨닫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같이 8절 읽어보겠습니다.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것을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여기 보니까 <clears throat> 일의 끝이 시작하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일은 시작은 하는데 끝을 맺지 못하는 것은 지혜롭지 못하다 이런 것을 말하죠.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결심을 많이 하죠. 새해 결심, 이제 12월이에요. 이제 2023년을 또 우리가 새롭게 결심해서 올해는 이렇게 살아야지. 뭐 운동하고 뭐 하고 뭐 하고 막 이렇게 스케줄 짜면서 우리가 결심하잖아요. 그런데 시작은 했지만 <clears throat> 그대로 끝까지 잘 밀고 나가기가 쉽지 않죠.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일은 <clears throat> 시작하면서 끝맺음을 못하는 사람이 주변에 굉장히 많아요. 근데 오늘 말씀은 일을 시작했으면은 끝을 봐라. 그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끝맺음을 잘하는, 유정의 미를 거둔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시작하면은 운동을 시작해서 내가 몸무게나 뭐 그 근육을 만들겠다 결심했으면은 끝까지 한번 될 때까지 해봐라. 또 내가 뭘 공부하기로 결심했으면은 끝까지 한번 끝을 봐라, 이런 의미죠. 제가 이 말씀을 좋아했어요. 제가 20대 때 이렇게 어렸을 때 책 읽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는 만화를 많이 읽고, 중학교 때는 탐정 소설을 많이 읽고, 그 고등학교 때는 고전 명작 소설을 많이 읽고, 20대까지는 소설을 좀 많이 읽었어요. 그리고 장편 소설을 되게 좋아해서 완전히 긴 거 막 3권짜리 막 두꺼운 거 막 이런 책을 많이 읽었는데, 그러면서 그 책을 읽으면서 저한테 그 유익이 된 것은 약간 마라토너 같은 그런 그 성향이 저한테 생겼어요.
길게 인생을 길게 가는 거를 그게 익숙해졌어요. 책을 길게 보는데 그런 책들이 좀 어려웠어요. 뭐 전쟁과 평화 막 이런 톨스토이의 책 읽으면서 쉽지 않은 책인데 끝까지 읽어내는 훈련을 했고, 그다음에 이때 보니까 책꽂이에 책은 많은데 책을 꺼냈다가 읽었다가 좀 지루하면 도로 꽂아놓고 읽었다가 도로 놓고 막 점점 점점 앞에는 읽었는데 끝까지 읽는 책, 읽지 않은 책이 너무 많이 늘어나는 것을 제가 알았어요. 그래서 결심을 했어요. 자, 안 되겠다. 이러다가는 책 한 권을 끝까지 보는 게 힘들겠다. 그래서 일단 내가 책을 집으면 첫 장을 폈으면은 끝장까지 보자. 그러지 않으면은 이 책을 놓지 말고 다른 책을 읽지 말자 하는 것을 결심했어요. 그렇게 결심하면서 막 어려운 책을 읽어도 끝까지 이 결심을 했기 때문에 그 결심에 따라서 막 끝까지 읽는 훈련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나한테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성경연구원에 한 10년 이상 다녔는데 거기 모인 사람들은 그 특징이 있는데 다 이렇게 말해요. 끝을 보는 사람들이다. 우리는 끝장 본다. 막 이런 사람들. 왜냐면 그 성경을 연구하는 것도 마라톤과 같아요. 이게 범위도 넓고 그런 작은 부분에서 세세하게 연구하다 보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거든요. 근데 그 연구원에 연구하는 목사님들이 이렇게 오랫동안 10년 이상 우리가 함께 하거든요. 이분들이 다 같이 처음에는 엄청 많은 사람이 모였는데 다 떨어지고 끝장 보는 사람만 남았어요. 그래갖고 시작하면은 끝을 보는 그런 성향이 생겼죠. 근데 그런 저력이 저한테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무슨 일을 시작했다가 금방 그만두고 그 한계를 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김준 집사님 그 얘기하죠. 임계점을 넘어야 된다. 이 말 되게 잘해요. 저도 그거 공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임계점을 넘으면 확 올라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오늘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이에요. 일을 시작했으면 끝을 봐라. 이런 거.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시작해서 끝맺음을 잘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 다음에 그 일을 시작해서 끝을 맺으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참는 마음이 필요하다. 인내하지 않으면은 끝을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참는 마음. 그러니까 오늘 이 세 번째 교훈은 뭐냐면 인내하는 사람이 열매를 본다, 열매를 얻는다 하는 거죠. 그래서 무슨 일인가 여러분이 시작했으면 정말 끝까지 한번 해보는. 그런데 시작했는데 아니다 싶으면 빨리 접을 줄 알아야 돼요. 내가 시작했으니까 끝장을 봐야 돼 하고 거기에 잡고 있으면 안 되고, 해보다가 막 이건 아닌 것 같아 하면 빨리빨리 정리하고 이거다 싶으면 그것을 붙들고 끝까지 거기서 승부를 보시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참는 마음, 인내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죠. 그 다음에 9절에 그렇게 말하죠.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이것도 인내해야 하는 것을 말하죠. 그냥 뭔가 기분이 나쁘다고 불쑥불쑥 그냥 그대로 감정을 드러내지 말고 참을 줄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옛날이 오늘보다 낫다 생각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좋았던 과거에 집착하지 말라는 거죠. 오늘이 중요하다. 성실한 오늘 하루가 미래를 여는 거다. 그런데 어제와 과거는 내가 잘 살았는데 오늘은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 옛날에 이랬는데 옛날에 이랬는데 하고 과거 얘기를 옛날 얘기를 너무 많이 해요. 그런데 그런 얘기 하지 말라. 오늘 하루가 중요하고 하루에 성실해야 된다 하는 것을 여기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다윗이 그 처음에 다윗의 생을 보면은 처음에는 아무도 다윗을 주목하지 않았어요. 사무엘이 기름을 부어, 이렇게 기름 이새의 집에 가서 기름을 부으라고 하나님 말씀하셔서 이제 이새 아들을 찾아왔는데 이 아버지가 다윗은 그 자리에 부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아버지의 마음에 존재감이 없었죠. 형들도 바깥에서 다 같이 양을 치고 있었을 거예요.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아버지가 불렀지만 자기네들은 왔는데 동생 다윗을 같이 데려가려고 하지 않았어요. 동생을 챙기려는 마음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형제들 가운데서도 다윗은 존재감이 없었기 때문이죠. 그랬던 다윗은 하나님이 주목하셨어요. 다윗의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 마음과 그 삶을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다윗을 하나님이 주목하시고 다윗을 부르시죠. 그래서 그 다윗의 인생에 초반에는 사람들에게 뭐 알려지지 않고 기대감도 주지 않는 그런 존재감 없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다윗을 훈련시키시면서 어떻게 사울의 그 어떤 그 창에 피해서 도망다니면서 굴에서 살고 미친 짓까지 하면서 막 살아내죠. 그럴 때 그 나중에 마지막에 다윗의 삶은 왕권을 가지고 권세를 가지고 나라를 부흥시키고 부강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그 시작은 미미했지만 그 나중은 마지막까지 다윗이 참고 인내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그 소망 가운데 삶으로 그 왕이라는 그 자리에서 그 나라에서 그다음에 그 이스라엘 안에 수많은 그 수십 명의 왕들이 있었지만 가장 업적을 남기고 유명한 그런 왕으로 남았던 것은 그가 끝까지 인내해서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열매를 그에게 주셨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도 그런 끝을 맺는, 끝맺음을 잘하는, 그래서 참고 인내해서 열매 맺는, 그래서 아름다운 그런 열매들이 여러분 삶 속에 맺어지게 되길 소망합니다. 자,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혜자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 죽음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다. 그 다음에 슬픔은 삶의 깊이를 더해준다. 그 다음에 인내하는 사람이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혜자의 말에 우리가 귀 기울이면서 그런 삶을 살게 되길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를 할 텐데요. 하나님, 죽음 이후에 영원한 나라를 사모하며 살게 하소서. 두 번째, 슬픔을 통해 인생의 깊이를 깨닫고 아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다음에 인내함으로 열매 맺는 그런 삶을 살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뒤에 주제 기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